네, 들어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KD키드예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무슨 맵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도키도키하게 이야기를 할 거냐면, <laughs> 저분 블라인드 걸림. 오늘은 Don't shoot the Puppy, 강아지를 쏘지 마세요 라는 맵이에요. 1.8 이상에서 제작된 command 맵이고요. 여러분들 이게 그 플래시 게임으로 있더라고요. Don't shoot the Puppy, 그러니까 강아지를 쏘면 안 되는 인내심 게임이에요. 어느 순간이 오더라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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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강아지를 구하러 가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콘텐츠를 진행하는 동안 채팅창에서 벙어리는 안 하고 <clears throat> 요즘 바뀌었죠? 채팅 금지될 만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제가 마우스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민감한 콘텐츠, 심지어 매니저도 없기 때문에 두려운 콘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shoot the Puppy 어떤 건지 한번 플레이해보죠. 스타트! 제가 만약에 마우스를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돼요. <laughs> 굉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레벨 몇 가지 갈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레벨이 몇 가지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준비 시작! 자, 보면은 강아지가 나오죠? 저 강아지가 왼쪽에 에메랄드가 있는 장소까지 걸어갑니다. 저 장소에 갈 때까지 절대 마우스를 움직이면 안 돼요. 짜란! 이런 식으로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하면서 어려운 컨텐츠. 지금 근데 <laughs> 보고 싶다. 이렇게 어떻게 봐야 되지? 근데 오케이 3인칭 스타트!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창까지 걸어간다. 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이렇게 아주 간단하죠. 레벨 2도 뭐 간단하게 클리어합니다. 저는 되게 인내심이 엄청 깊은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 레벨 100 있으면 100까지 다 가지 않을까 싶네요. 바로 어지러워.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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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마우스 끄고 싶어. 아, 오케이. 아우, 진짜. 아, 빨리. <laughs> 지금 숨 참고 있다고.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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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laughs> 아, 왜 멈추고. 레벨 4도 끝났습니다. 아, 굉장히 쉽네요, 여러분. 이 정도면 레벨 100까지 바로, 아!
코쓱 머쓱. 자, 우리 강아지 빨리 달려가야지. 빨리 빨리 가는 거야. 그렇지. 산책할 땐 내가 뭐라 했어? 빨리 달리라고 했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근데 나 왜 레벨 1이에요? 나 왜 레벨 1이야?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 왜 레벨 1이죠? 이상하단 말이지. 아, 움직이면 리셋되는 거야? 이 게임 원래 그래요? 잠깐만, 나 팔 떼고 있어야 되는데 키보드에서? 핫! 나 안 쐈어요. 진짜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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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쐈어요. 안 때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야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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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laughs> 절대 안 만지지. 그렇지, 안 만지. 톡! 아, 뭐야? 왜? 아니야. <laughs> 핫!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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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 헤, 만진다. 만진다. 강아지 일로 와. 강아지 일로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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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딱 여러분 보세요. 받치고 움직이지 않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마우스를. 그렇지. 그 다음에 오른쪽 클릭을 딸깍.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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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마우스를 움직일 수 없어. 심지어 방송에 매니저가 없어. 아유, 이쁘다. 아이, 이삐다. 아이, 이삐다. 아이, 마우스 이삐다. 이삐다. 그렇지. 가서, 가서. 잘 가, 잘 가. 잘 가. 여기를 딱 잡고 마우스 오른쪽을 딱 하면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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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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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그렇지. 완벽 됐어. 다시 한번. 3단계 어렵네, 생각외로. 딸깍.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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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빨리 가! 빨리 가라고. 어딨지? 자, 개껌이다. 자, 개껌 먹어야지. 빨리 와. 자, 개껌 먹자. 얼른 얼른. 자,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개껌, 개껌. 개껌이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간식 준다니까. 개껌이야, 진짜야. 아유, 맛있게 생겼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가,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잘 가. 개 안 속네. <laughs> 아, 나 개 안 속네 진짜. 에이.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야, 용암, 용암. 잠깐만, 잠깐 멈춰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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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용암, 용암, 용암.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움직여도 되나? <laughs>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들어가? 거길 왜 들어가? 어? 아, 사네. 안녕. 잘 가. 근데 내 좋은 생각이 나.
헤, 내 마우스와 키보드는 빛이 나지. 핫! 좋아, 좋아, 좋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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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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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켈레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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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뭐야? 뜬금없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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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후이가, 후이가. 이렇게 탁 잡아가지고 이쪽으로 끌어보고 싶다. 아, <laughs> 그렇게 가, 잘 가. 굿밤. 좋아, 좋아, 좋아. 몇 단계예요? 벌써 6단계야? 이거 100단계까지 가겠는데? 뭐야? 뭐야? 뭐야, 저거 표지판 고장났어요. 뭐야, 표지판 고장났어. 뭐야, 뭐야. 먹어도 돼? 먹어. 아! 우와, 대박, 대박. 우와! <laughs> 우와, 대박이다. 와, 나 대박이다. <laughs> 마우스까지 손 나갔는데. 와, 저 나쁜 놈. 저 나쁜 놈. 와, 나 마우스 잡으려 했는데 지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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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딸깍, 오케이. 뭐야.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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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잘 피해, 잘 피해, 잘. 오지마. 왜 오는 거야 지금? 저 오는 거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지금 가까이 오는 거야? 오지마. 안 왔으면 좋겠어. 안 왔으면 좋겠어. 정말이야. 진짜. 아, 터지지 마. 오, 깜짝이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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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가까이 안 왔으면 좋겠어. 아, 내 가까이 오지 마, 진짜. 아, 피하고 싶다. 아, 진짜 안 왔으면 좋겠다, 너 진짜. 아. 얘들아, 얘들아, 난 지금 강아지가 보이지 않아. creeper 얘들아, 제발. <laughs> 오지마. 너네가 터지면 나 튕긴다고. 뭐야? 내 말 알아들었니? 아, 그렇지. 귀가 밝은 친구들이네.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강아지는 어떻게 돼가고 있죠? 잘 가고 있네, 잘 가고. 조심해서 가. 아니야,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진짜, 진짜, 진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가. 안 돼, 안 돼, 터져. 저기 멀리 가서 터져. 정말 가까이 오지 않아줬으면 좋겠어. 저기 멀리 사라져 주겠니? 정말. 오, 아니야, 아니야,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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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 가, 잘 가. 너무 좋아요. <laughs> 잘 가, 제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저거 진짜 어떡하지? 우리 팝콘이라도 먹으면서 기다릴까요? 팝콘이라도 먹으면서 기다려.
아, 뭐 먹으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이런 거. 아, 먹을 게 없네. 먹을 거. 아, 먹을 게 없네. 우리 그럼 강아지 다 가는 동안 오늘 온 택배나 뜯고 있죠, 우리? 우리 택배나 뜯고 있을까요? 저 오늘 택배 받았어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냐? 갔냐? 끝까지 간 거야? 가자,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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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봤죠, 봤죠, 여러분? 하! 오케이. 아, 벌써 10단계입니다, 여러분. 주문 확인서. <laughs> 뭐야? 나 쏘지 마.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지금 어떻게 왔는데 지금 야야야야야야. 와, 씨, 저 나쁜 놈. 나쁜 스켈레톤. 저거 어떡하지, 저걸? 자, 한 번 더. 11라운드. 아이, 저기요. 저기요. 안 보여요. 저기요. <gasps> 책상 칠 뻔했어. 안 보여요. 아, congratulation. 당신은 모든, 잠깐만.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아닌 것 같은데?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 Congratulation 뜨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봐! 이봐! 와, 진짜 소름 돋아, 진짜. 얘. 와, 뭐 이런 개가 다 있어. 어? 너, 뭐 이런 강아지가 다 있어, 진짜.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어쩐지 애매하게 11라운드에서 끝날 이유는 없죠. 그렇지? 맞아. <laughs> 이런 어이없는 제작자를 아니, 배었나. 아, 정말 진짜. 아, 조야, 조심조심. 아! 뭐야? 뭐야? 클릭한 거 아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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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움직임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내 아름다운 예술 행위가 너를 죽음으로 모를 것이다. 아! <laughs> 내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이 모든 것이 죽음으로 이끌지어니. 난 너를 살려둘 생각이 없다! 그런 네가 나한테 페이크를 쳐? 그러고도 네가 무사할 거라고 생각했으면 착각이야. 난 분명 너를 좋아했었고 굉장히 아꼈어. 그래, 지금은 아니야. 너를 저승 끝까지 가져갈 거니까. 네가 나한테 그런 거 정말 크나큰 실수였다고 생각해. 진심이야. 더 이상 널 살려둘 생각이 없어. 그래, 더 가까이 가봐. 네가 살 수 있게 도와줄 것 같아. 넌 거기서 끝이야. 아이 재밌었다. 아이 재밌었다. 아이 너무너무 재밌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Don't shoot the puppy, 강아지를 쏘지 마세요 라는 컨텐츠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는 굉장히 인내심이 깊은 사람이었어요. 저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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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심이 깊어요. 진짜라니까요. <laughs> 여러분들도 제가 맵 플레이 링크 한번 걸어둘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직접 <laughs> 나 목소리 왜 이렇게 올렸었지? 내 목소리 뭐지? 이건가? 이건가? <laughs> 제가 플레이 링크 꼭 걸어둘 테니까요. 다운받아서 1.8 이상에서 한번 즐겨봐 보셨으면 하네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 좋아요, 즐겨찾기, 구독하기, 댓글까지 꼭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신나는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고 신났죠? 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죠. 여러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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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럭!